자, 이제 전쟁 이후 이제 대한민국 정부의 변화 발전 상태를 살펴볼 텐데요. 이게 정부별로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승만 정부를 보게 되면 이제 오십 년에 전쟁이 발발했잖아요. 그 전쟁 발발 직전에 이제 그 총선거가 있었, 제이 회 총선거가 있었는데 이 총선거에서 어, 이승만의 반기를 드는, 그러니까 반 이승만적인 성향을 갖고 있었던 국회의원들이 대거 당선이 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제 이런 총선 결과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결국 이승만 정부가 어, 이런 이제 반민족 그 행위자들에 대한 처벌에 미완적이었던 거, 그다음 반민특위가 이제 해체됐던 거, 이런 것들에 대한 국민들의 요구와 맞아떨어지지 않는 이런 부분들이 결국 국민의 반감을 사게 됐던 거고, 그게 이제 총선 결과 이제 반 이승만 성향의 국회의원들이 대거 당선되는 결과를 낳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반 이승만 성향의 국회의원들이 대거 당선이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승만 정부 입장에서 보면 당시는 이제 국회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간선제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대통령 선출을 하게 되면 당연히 반 이승만적 성향을 갖고 있었던 국회의원들이 이승만을 뽑아줄 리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이승만 정부 입장에서는 이러한 이제 위기를 타개할 방안을 이제 생각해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일단 자기 지지 세력을, 이승만 지지 세력을 결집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자유당이라고 하는 정당을 하나 창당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정, 정당을 중심으로 해서 대통령 그 선출 방식을 바꾸는, 어, 그래서 이제 헌법 개헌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일단 이 과정에서 이제 전쟁이 발발하게 됐고, 그 다음에 수도를 임시 이제 부산으로 옮긴 상황이잖아요. 자, 당연히 이제 헌법 개헌을 하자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반발하는 의견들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러자 이 부산 일대에 계엄령을 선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그 정부의 개헌안에 반대를 하는 그 야당 국회의원들을 이제 뭐 그 잡아가거나 또는 간첩죄를 씌워서 연행하거나 이런 이제 공포 정치를 이제 에, 진행시켜 나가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은 이제 그 여당이었던 자유당이 제시하는 어, 헌법 개정안과 그다음에 야당이 제시하는 헌법 개정안, 이거 두 개를 절충한, 그래서 일명 우리가 이걸 발췌 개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당에서는 당연히 자기네가 가장 필요한 거는 대통령 직선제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대통령 직선제로 개헌하자라고 하는 개헌안과 야당에서는 이제 대통령 중심제가 아니라 내각제를 하자라고 하는 개헌안을 제시를 하게 됩니다. 이거 두 개를 이제 발췌를 해서 개헌안을 상정을 하게 됐던 거죠. 당시 이제 전쟁 중 비상상태잖아요. 거기다 비상계엄령이 선포가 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경찰과 군대가 국회를 딱 포위한 상황에서 이 개정안에 대한 어떤 논의도 진행되지 않고 토론도 하지 않고 바로 이제 기립으로 이제 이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정부가 원하는 대로 이제 개, 개정안이, 예, 헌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헌법 개정에 따라서 어, 대통령 직선제로 바뀌게 되고, 그다음에 국회는 이제 양원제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 보는 것처럼 상원, 하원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제 양원제로 어, 이제 헌법에서 개정을 하게 됐던 겁니다. 자, 이렇게 헌법 개정한 결과 이 헌법에 따라서 이제 다시 대통령 선거를 실시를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천구백오십이 년에 당연히 이제 이승만 대통령은 직선제에 의해서 재선에 예, 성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서 얘기한 대로 어, 양원제로 바뀌었잖아요. 국회가 이제. 근데 이제 전쟁 상황이고 비상시국이다 보니까 실제로는 여전히 이제 단원제로 어, 어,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다음 이뤄진 총선거에서는 이제 자유당이 이제 대거 당선이 되는, 음, 이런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승만 정권, 그다음에 이승만 정부가 이제 계속 승승장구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어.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흔히 말해서 이제 장기 집권을 하고 싶은 이제 이런 욕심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자유당 입장에서는 이제 장기 집권을 이제 해나가기 위해서 결국은 이제 이승만 대통령을 계속 대통령으로 선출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개정된 헌법에서는 결국은 대통령은 이제 중임, 그러니까 두 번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즉, 이제 중임으로 제한이 돼 있었던 거고, 삼선이, 그러니까 세 번 이제 그 선거에 나가는 거를 금지하는 조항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이승만 대통령은 재선에 당선이 됐기 때문에 이제 삼선에 출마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장기 집권을 꿈꿨던 이 자유당 입장에서는 결국은 이 헌법 조항을 다시 철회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죠. 자, 그래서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는 이 삼선 금지하는 것 조항들을 철폐하자라고 하는 그 헌법 개정안들을 다시 국회에 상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이제 헌법 개정안이 이제 투표에 붙여지게 되는데, 투표 결과 한 표 차이로 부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통과를 못 하게 된 거죠. 어. 자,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부결 땅땅땅 했는데 이틀 지나서 다시 국회의장이 어, 이 헌법 개정안이 통과되었다라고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요 이틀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 사실 당시 국회의원 정족 인원이 이백세 명이었던 거예요. 이백세 명이었는데, 자, 헌법이 개정을 통과를 하려면, 개정된 헌법안이 통과를 하려면 이 정족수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백삼 명의 삼분의 이 하면 백삼십오 점 삼삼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상식으로 생각하면 백삼십육 명 이상이 되어야 이 법이 통과가 하게 돼, 헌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투표 결과 백삼십오 명이 찬성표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결이 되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자유당 입장에서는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어, 장기 집권하기 위해서는 삼선 금지를, 이거, 이 조항을 철폐를 해야 되는데 이게 개정안이 통과를 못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수학자를 부르고 뭐 이렇게 해서 결국은 무슨 얘기를 하게 되냐면 사사오입이라고 하는 일명 이제 반올림법을 이제 적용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백삼십오 점 삼삼삼이니까 이 삼이라는 숫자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수학에서 오 이상은 반올림을 하고 사 이하는 버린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사는 버린다, 사, 사, 오는 올린다, 오, 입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사오입이라고 하는 막 원칙을 막 강요를 하면서 결국은 삼이라고 하는 소수점 삼는 버려야 된다. 그럼 백삼십오 이상 아니냐. 그러니까 백삼십오 표 나왔으니 이것은 통과다. 이렇게 이제 억지 주장을 펼치게 됐던 거고, 그 억지 주장이 이제 결국은 국회에서 통과로 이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부지리, 이제 억지 억지로 이제 이 사사오입 논리를 통해서 이 개헌안이 통과를 하게 됐던 거고, 이 새로운 이제 흔히 말하는 삼선의 금지 조항이 철폐가 됐으니까 다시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서 다시 이승만이 당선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장기 집권, 그다음에 이제 반공을 내세우는 이런 독재 체제가 강화하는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자, 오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당선이 되긴 했지만 이때 또 하나 우리가 주목되는 게 뭐였냐면 이 오십육 년 선거에서 어, 진보적인 성향을 띠고 있었던 조, 조봉암 후보가 삼십 퍼센트 이상의 득표를 하게 됩니다. 어, 이게 상당히 이제 크게 이제, 어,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 말은 한편에서 보면 이승만 입장이나 또는 이승만 정권 입장에서는 조봉암이나 조봉암이 이끄는 이 진보 세력들이 하나의 이제 경쟁 상대 또는 대결 상대로 인식이 되게 됐던 겁니다. 견제해야 될 상대로 인식이 되었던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후에 이제 조봉암은 이제 진보당을 창당을 하게 되고 정치 활동을 이제 확대시켜 나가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승만 정권에서 이제 간첩죄를 씌워서 이제 이 진보당을 해체를 시키게 되고 조봉암은 이제 사형 선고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구 년에 조봉암은 사형을 이제 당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뭐 비판 세력이나 진보 세력들이 자리를 잡지 못하도록 아예 차단을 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가보안법도 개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개정을 하냐면 이제 국가에 대해서 불만을 제시한다거나 특히 대통령이나 뭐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국가 요원들에 대해서 어, 불만을 제시할 경우에도 결국 국가보안법에 위배되는 걸로 이제 법이 개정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비판적인 목소리도 낼 수 없게끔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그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던 이 경향신문을 아예 폐간을 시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반공을 내세우면서 독재 체제를 강화시켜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천구백육십 년에 이제 다시 또 이제 대통령 선거가 다가왔죠. 사 년이 지나서 선거가 다가왔는데, 이때 이제 문제는 뭐였냐면 이승만 대통령의 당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이제 이승만 대통령 거의 종신 당선이 될 수 있게끔 이제 헌법이 개정돼 있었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 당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팔십 대 고령이었기 때문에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혹시나 재임 기간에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결국에는 부통령이 이제 권한 대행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유당 입장에서는 혹시나 대통령에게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부통령이 그 권한을 대행하게 되니 부통령도 자유당에서 선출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있었던 오십육 년 선거에서 어, 이승만 대통령이 당선되긴 했지만 부통령은 오히려 민주당 후보였던 장면 후보가 당선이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육십 년에 이 선거에서만은 부통령은 꼭 자유당에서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 육십 년 선거에서의 핵심은 대통령 선거가 중심이 아니라 부통령 당선이라고 하는 게 이 자유당의 이제 목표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당시 자유당의 부통령 후보로 나왔던 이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한 이제 불법 선거 운동들이 자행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부와 여당이 대대적으로 이제 불법 선거를 자행을 하게 되는데, 당시 내무부 장관이었던 이제 선거를 총괄한 책임자잖아요. 내무부 장관의 지시를 보시면 일단 사흘 정도를 사전투표로 만들어 놓는다는 겁니다. 그럼 누구 다 이기붕을 찍어 놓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지역별로 세 명 내지는 뭐 다섯 명, 아홉 명 이렇게 조를 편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을 보시면 어, 아주머니들이 세 명, 다섯 명 이렇게 조를 짜고 줄 서 있죠. 그래서 이 조가 한 팀이 돼가지고 이 조별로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장은 이 조원들이 제대로 투표를 했는지 이 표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투표함에 넣을 때는 그 자유당 선거운동원이 있단 말이에요. 그 선거운동원한테 확인을 받고, 그죠? 그러고 나서 이제 투표함에 넣도록 이런 이제 지시가 내무장관의 지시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말 그대로 모든 이제 동원할 수 있는 세력들 다 동원해서 어, 불법 선거가 자행이 됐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건 뭐 공개 비밀, 아니, 그러니까 공, 어, 그 비밀 선거가 아니라 완전히 이제 공개 선거였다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닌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불법 선거가 자행이 되다 보니까 그 당일날 삼일오 그 선거일날 육십 년 삼월 십오일 그 선거 당일날 마산에서 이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시위가 막 일어나게 되니까 어, 당연히 이제 그 시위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이제 사상자가 나게 됐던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그 당시 선거 책임자였던 이 내무부 장관이 사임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내무부 장관 사임으로 이 그런 시위나 그다음 부정선거에 대한 불만들이 사실은 좀 잠재워지는 것 같았죠. 자, 그런데 사월 십일일 날 그 삼일오 부정선거 규탄대회에 참석했던 마산의 김주열 학생이 마산 앞바다에서 시신으로 어, 발견이 되게 됩니다. 거기다가 경찰 진압대가 쏜 최루탄에 맞아서 사망했다라고 하는 게, 예, 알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국민들의 분노가 이제 들끓게 되는 거고, 그래서 시위가 이제 전국적으로 확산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월 십팔일 날 이제 고려대생들이 이렇게 시위를 주도해 나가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이제 깡패들의 습격을 당하는 이런 사건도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오히려 이제, 어, 기름을 붓는 격이 됐던 거고, 그래서 그 다음 날인 사월 십구일 날 대규모 학생 시민이 참여하는 이제 그 시위가 전국적으로 일어나게 됐던 겁니다.
자, 이렇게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니까 결국은 경찰이 진압을 하면서 발포를 하게 되는 거였고, 그 발포 과정에서 이제 엄청난 사상자를 낳게 됐던 거죠. 당시에 이 시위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초등학생부터 시작해서, 그죠? 뭐 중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이제 일반 시민들까지 다양했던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결국 정부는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게 됩니다. 어. 자, 그러면서 이제 시위가 그러면 진화, 그 진정이 되냐? 그렇지는 않았던 거죠. 어. 그래서 계속 이제 희생자가 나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고, 대학생들이 중심으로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대학생들의 희생자 숫자가 늘어나게 됐던 거죠. 자, 그래서 사월 이십오일 날 이 대학 교수들이 당신들의 제자들이 이게 목숨을 잃어가는 것들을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다 해서 시국선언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 시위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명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를 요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이제 뭐 시위와 그다음에 교수인단들의 어떤 그 하야 요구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결국 사월 이십육일 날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승만 정부는 이제 이걸로서 막을 내리게 되는 거고요. 그 이후에 며칠 뒤에 이승만 대통령은 이제 하와이로 망명을 떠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사일구를 통해서 이제 이승만 정권은 막을 내리게 되는데, 이 사일구는 그렇기 때문에 학생과 시민들이 중심이 된 말 그대로 독재를 몰아낸 민주주의 혁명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사일구 혁명의 결과 그동안 이제 이 독재 체제에 눌리고 있었던 이제 각계각층들의 요구들이 이제 민주적인 요구들이 이제 예, 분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단적으로 보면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도호국단의 폐지, 그 다음에 학원의 민주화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어, 교사들은 이제 교원 노조 이런 것들을 결성을 하게 되는 거고, 농민들은 이제 이 농산물 가격의 안정화, 그 다음에 노동자들은 임금 인상이나 처우 개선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어. 자, 그리고 이런 이제 각계각층 요구뿐만 아니라 그동안 이제 이승만 정부에서는 북진 통일이 예, 주장이 되었단 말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통일론들이 제대로 어, 이렇게 주장이 되지 못했는데, 이 사일구를 통해 가지고 이제 평화 통일론이 다시 주장이 되게 되고, 이 평화 통일 운동론이 전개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편에서는 이제 중립화 통일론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크게 주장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명 통일에 관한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었다. 이것 또한 사일구 이후의 어떤 변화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구호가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그죠? 이 구호가 이제 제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당시 외무부 장관이었던 허정이 중심이 돼서 이제 과도 정부가 수립이 되게 되는 거고, 결국은 이제 다시 이제 헌법을 개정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헌법을 개정하면서 이번에는 의원 내각제와 그 다음에 양원제를 중심으로 하는 개헌이 이루어지게 됩니다.